Here we go.
최혜리 기자. 엑소 디오의 키스신을 두고 멤버들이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지난 일 일 서울 강남구 에스엠티오더블유엔 코엑스 아티움에서는 엑소의 정규 오집 앨범 Don't Mess Up My Tempo 음악 감상회가 진행됐다. 앨범에 관한 이야기와 멤버들의 근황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던 가운데 디오가 주연을 맡은 티비엔 드라마 백일의 낭군님 역시 화두에 올랐다. 디오는 지난달 삼십 일 종영한 백일의 낭군님에서 상대 배우 남지현과 찰떡 호흡을 자랑하며 달달한 로맨스 연기를 펼쳤다. 멤버들은 드라마 속에서 나온 디오의 키스신을 시청한 소감에 대해 이야기했다. 먼저 찬열은 키스신을 보고 경수가 연기를 잘한다고 생각했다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 이어 첸은 경수가 키스하는 모습을 처음 봤는데 정말 놀랐다. 물론 본 것도 이상하다면서 팬이 된 기분이었다. 팬들처럼 놀랐다고 시청 소감을 생생하게 전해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다. 첸의 말에 백현 또한 그렇다. 키스하는 모습을 두 번째 본 것도 이상하다며 거들었다. 해당 키스신에 대해 디오는 엔지는 별로 안 냈다. 예쁜 화면을 위해 몇 번 더 하긴 했다. 열심히 노력한 만큼 잘 나왔다라며 뿌듯해하는 모습을 보였다. 한편 엑소는 이 일 오후 여섯 시 각종 음악 사이트를 통해 정규 오집 Don't Mess Up My Tempo를 발매하고 본격적인 활동에 나선다.